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특급입니다. 오늘은 알테오젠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공시가 하나 나와서 여러분들하고 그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은 이거예요. 자, 이거 발음이 어려워. 히알루로니다제 공동개발 및 라이선스 계약 체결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내용을 잘 보시면요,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계약 상대방은 산도즈예요. 예, 산도즈라는 회사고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 2023년 매출액이 9.6 billion 달러니까 굉장히 큰 회사고, 계약의 내용은 뭐냐면 알트 B4와는 다른, 이 다른이 중요한 거예요. 다른 히알루로니다제 개발을 목적으로 한 공동개발 및 라이선스 계약을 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산도즈에서 나오는 다양한 의약품들에다가 이 그 알테오젠의 히알루로니다제 이거를 개발하고 임상시험하고 이 품목 허가까지 전부 다 milestone을 통해서 계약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되게 중요한 게, 지금 원래 산도즈랑 진행됐던 계약이 있습니다. 근데 그 계약을 철회를 하고 얘네들이 앞으로 만드는 다양한 것에다가 이거를 다 접목시켜 보겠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가 아니라 다수의 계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됐고요. 그것마다 전부 다 milestone이 붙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대단한 호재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판매 로열티가 좋게 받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산도즈 의약품들 얘들이 개발하는 거, 그거에 있어서 품목 허가를 득하고 첫 상업적 판매 시작 이후 판매 목표를 달성하면 순매출의 일정 비율에 해당하는 판매 로열티를 수취할 예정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자, 이 해당 계약은 뭐냐면 알테오젠의 알트비포와 다른 히알루로니다제 기술에 대한 공동 개발 및 기술 수출 계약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알트비포가 아니라 그거를 이 산도즈 쪽에 적용될 수 있는 다양한 부분들에 있어서 그걸 변형시킨 거에 대한 공동 개발이랑 기술 수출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거는 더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더 중요한 것들이 앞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알테오젠이 가장 큰 계약을 한 그 SC 제형에 대한 부분뿐이 아니라 앞으로 피하 주사와 관련돼 가지고 적용할 수 있는 그 범위 분야 자체가 넓어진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고요. ADC, SC 제형과 관련된 중요한 계약이 앞으로 나올 예정인데 그 계약조차도 굉장히 근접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굉장한 호재인데 그 호재가 지금 제대로 반영이 안 되고 있다는 게 되게 특이하고요.
이거를 이제 사람들이 이해하기 시작하면 이게 엄청나게 의미 있는 변화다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 기사에도 보시면 알테오젠이 이번에 신규 인간 히알루로니다제의 변이체 PCT를 출원했다. PCT는 이제 그 해외까지 특허 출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얘네들이 얘기하는 거 중요한 게 뭐냐면 요겁니다, 여러분들. 자, 요 내용이에요. 알테오젠 관계자가 앞서 개발한 인간 히알루로니다제 플랫폼 기술 알트비포는 pH 20 효소 기반이에요. pH가 중성에서도 활성이 유지되는 성질이 있어서 이거를 기반으로 만들었는데, 근데 인체에는 중성이 아니라 산성도 있고 염기성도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적용될 수 있는 히알루로니다제를 선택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PCT 출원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적용성이 더 범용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알테오젠에 대해서 사실 추매하고 싶은 분은 추매하셔도 되는 구간이라고 봅니다. 이게 이제 진일보한 거예요, 기술이요. 예, 그렇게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알트비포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다른 용도로, 즉 다른 상황에서도 이거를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알트비포뿐만 아니라 알트비포가 적용되기 힘든 상황에서도 다른 용도로도 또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 즉 암세포에 직접 투여, 뭘 떠올려야 돼요? ADC, SC 기술 떠올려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ADC에서는 좀 어렵다라고 판단하는 게 일반적인 논의였습니다. ADC에서는 굳이 SC 제형이 필요 없다라는 내용들이 있었는데, 근데 ADC가 SC 제형으로 지금 계약이 이제 임박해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항암제의 경우에는 해당 부위에 직접 주사 투여하는 방식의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그랬는데, 이거 관련해 가지고 ADC의 경우에는 인간 히알루로니다제가 필요 없다라고 했지만, 자기들이 이제 알테오젠이 연구를 해보니까 이거 동물 실험해보니까 된다. 이거 ADC 제품들 이제 피하 주사로 개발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 이런 경지까지 이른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까지 개발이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ADC, SC 제형과 관련돼서 신규 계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추가로 얘기하면 앞으로 지금 이제 얘네들이, 자, 지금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그 산도즈가 이런 식으로 계약을 체결했던 것과 비슷하게 앞으로 다양한 항암제 관련해 가지고도 이런 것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항암제뿐만 아니라 다수의 의약품에 있어서 피하 제형으로 개발될 수 있는 상당한 부분에 뭔가가 나오고 있다라는 걸로 판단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산도즈가 지금 자기네들이 앞으로 개발하는 거에 다수에 적용하자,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알테오젠이 앞으로 오늘의 고가가 내일의 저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여기 박스권 뚫었죠. 박스권 뚫었고 이 호재를 바탕으로 해서 ADC, SC까지 제형의 특허가 나온다면, 아니 계약이 나온다면 이거는 지금 안드로메다로 갈 가능성이 더더욱 높아졌습니다. 강하게 추천합니다. 알테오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